월드 챔피언 도전 공략해보겠습니다. 먼저 벌룬 2기로 박격포를 제거하고 퀸이를 투입합니다. 위치는 금광 앞으로 투입하면 되고 법사 1기와 아처 1기를 골드 저장소를 공격하게 합니다. 3시와 9시에 아처 1기, 8시 반에 베이비 드래곤을 투입하여 길정리를 합니다. 이 공략은 왼쪽 대공포방을 진행하는 공략입니다. 저의 공략을 보시면 초중반에는 저와 똑같은 공략을 하실 수 있습니다. 퀸이 마법 제작소를 공격하면 슈퍼 월브를 투입하면 됩니다. 대포가 부서질 때쯤 분노 마법을 투입해줍니다. 독마법은 클성이 최대한 가까이 왔을 때 써줍니다. 독마법을 사용한 뒤 바로 슈퍼 고블린 6마리를 홀에 투입하고 얼음 마법으로 홀과 장인 건물을 얼려줍니다. 그래야 홀이 파괴됩니다. 2시 반 방향에는 전투 비행선 투입하고 투석기 방에 미리 분노를 깔아줍니다. 퀸의 나머지 두 개의 분노를 순차적으로 써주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퀸이 석궁을 공격할 때 9시 방향에 킹, 워든 공중, 자이언트, 벌룬, 드라, 헤드헌터 한 마리를 넣어줍니다. 이때 워든을 바로 스킬을 써줍니다. 헤드헌터는 위치를 잘 보시길 바랍니다. 로챔은 중앙에 있는 장인 건물을 공격하면 됩니다. 이때 얼음으로 싱글 임페를 한번 얼려주고 독타 멀티 임페도 한번 얼려줍니다. 킹 스킬을 쓰면 잘 보면 로챔이 남아있습니다. 그때 로챔이 공격하는 걸 보고 공격을 하고 있다면 헤드헌터 한 마리를 투입해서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미니언으로 나머지 잔 건물을 빠르게 제거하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투명 마법은 후반부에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이 공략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